안녕하세요, 대표님. 올빅뎃 기업 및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올빅뎃 대표 이동재입니다. 저희 올빅뎃은 6년차 스타트업으로 다양한 기업과 기관의 디지털 전환을 돕는 그런 기업입니다. 지능형 문서 처리 프로세스 기술과 데이터 품질 관리, 이미지 생성, labeling 솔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할 수 있도록 처음 시작부터 끝, 즉 end to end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한국 전통 수묵 채색화 제작 데이터 사업에서 수집 환경 조성과 정제, 가공, 품질 검증, 그리고 홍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 외에도 요즘 그림 그려주는 AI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특히 사진을 애니메이션으로 바꿔주는 영상을 엄청 많이 봤거든요. 이런 기능이 수묵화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사업의 데이터 구축과 살짝 포맷이 비슷한 건가요?
아, 네. 그 영상 저도 본 적이 있는데요. 해당 영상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영상을 캡처해서 변환 모델을 적용한 것입니다. 작년 기준으로는 저희가 이제 CycleGAN과 같은 변환 모델을 활용하면 이와 같은 애니메이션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비슷한 포맷이긴 하지만 애니메이션 그림을 학습해서 모델이 이제 활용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것을 이제 수묵화 스타일로도 적용을 해보고 싶다고 하면 현재도 이제 가능은 한데요. 작년에 수묵화 dataset이 현재 그 AI 허브라는 사이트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ataset을 활용하면 충분히 이와 같은 AI 애니메이션을 수묵화 스타일로도 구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챗GPT로 그 게임을 만들 수 있는 파이썬이란 프로그램 개발 코드를 알려달라고 하니까 3분 만에 그런 코드를 짜준 영상을 봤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대표님의 견해가 굉장히 궁금해서.
우선 저도 좀 재밌게 봤던 영상인데요. 사실 근데 챗GPT한테 이제 모든 것을 기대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한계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영상에서도 아무래도 이제 뭔가 실제로 게임을 진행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요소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이 챗GPT는 LLM, 즉 Large Language Model이라는 그런 모델 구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챗GPT는 단순히 이제 보조하는 수준에서 활용하기는 굉장히 좋은데, 그렇지 않고 너무 신뢰하는 경우에는 사실이 아닌 정보를 사실인 것 마냥 잘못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저희 개발팀 내부에서도 반복적인 코딩 업무에 생산성 향상을 하고자 OpenAI에서 나온 코파일럿이라는 AI pair 프로그래밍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보조적인 수단으로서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그리고 또 저희 내부적으로도 활용하는데 굉장히 좀 의미 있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챗GPT한테 모든 걸 다 맡기기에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보조적인 수단으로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도 결국 AI의 힘을 개발을 하실 때 서브 보조 역할이지만 그래도 AI의 힘을 빌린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생산성 향상에는 많이 도움이 돼서 저희 회사 자체에서도 AI를 개발을 하지만 또 잘 개발되어 있는 그런 모델을 활용해서 또 개발에 이제 그 좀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개발자를 꿈꾸는 사람이 진짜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초등학교에서도 코딩을 가르쳐 준다 이런 헤드라인 기사도 본 적이 있는데, 그럼 대표님께서 뽑고 싶은 개발자는 어떤 사람인지.
저희 그 올빅뎃은 이제 다양한 직군의 분들이 계십니다. 먼저 데이터 분야에서는 머신러닝 엔지니어, 그리고 뭐 데이터 분석가, data scientist, 그리고 DBA 등의 분들이 계시고요. 개발 분야에서는 frontend 개발, 백엔드 개발로 나뉩니다. 근데 여기서 데이터 관련한 직군은 통계나 수학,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학 관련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또 개발은 주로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데이터 분야 쪽에서는 그 좀 한 가지 영역을 하기보다는 융복합 영역으로 이제 좀 많이 공부하신 분들일수록 채용에 좀 더 유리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각 직군별로 좀 차이는 존재하겠지만 경험적인 부분과 또 이론적인 부분이 또 잘 갖춰져 있어야 채용에 좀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이런 분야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상과 현실은 너무 다르잖아요. 현실은 어떤지 솔직하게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물론 이제 개발자라는 직업의 비전이나 커리어는 이제 더할 나위 없지만 분명 현실에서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영역에서는 일반적인 개발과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제 막 생겨나는 개념이나 모델들이 매일매일 쏟아지기 때문에 이 흐름을 잘 탈 수 있도록 리서치와 공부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예상치 못한 오류가 생겼을 때나 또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막힐 때 밤을 많이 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앉아서 일하는 시간이 좀 대부분이다 보니까 꾸준히 건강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저희 사무실이 이제 판교에 있는데 판교 근처에 있는 한의원이나 신경외과가 아주 잘 된다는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행한 프로젝트가 뭐 성공적으로 끝나거나 또 스스로 개발해낸 서비스가 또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칠 때 성취감이 힘들지만 또 이 업무를 또 계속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개발이라는 분야는 평균치를 하는 사람 10명보다 정말 잘하는 사람 한 명이 더 큰 영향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음. 우선 말씀해주신 부분이 어떻게 보면 좀 뭐 드라마나 <laughs> 아니면 좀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부분이긴 한데요.
네.
뭐 실제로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가능은 하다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혼자서 시간이 좀 한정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그럼 그 시간 내에서 할 수 있는 일 자체는 그래도 좀 아무래도 한계가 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뭐 혼자 이제 좀 대부분의 업무를 이렇게 부여하고 요랬던 시절도 있었는데 현재는 지금 그것보다는 오히려 팀워크로 좀 함께 하는 편을 좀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이제 또 흔쾌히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